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3, 4, 2전의 경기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바로 팀스펙터 레드고요. 자, 블루에는 팀벡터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팀스펙터가 자, 시작하자마자 한 골을 집어넣으면서 자, 리드를 하고 있는데요. 자, 팀스펙터와 팀벡터 상당히 두 팀 다 워낙 실력 있는 팀이기 때문에 자, 과연 이제는 3위라도 가야 되는 상황이죠. 네. 자, 이 팀스펙터와 팀벡터 이 선수들의 개인 기량을 보게 되면은요, 대한민국의 레이싱 부분 10위권 안에 드는 선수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예. 자, 이 선수들의 실력은 제가 한 번 더 말하는 게 입이 아프다 할 정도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고요. 자, 팀스펙터 3대3, 팀벡터가 앞서갑니다. 자, 시간은 2분이 남아있고요. 자, 과연 이번 경기 1세트에 가져가는 팀은 누가 될지. 네. 자, 3위와 4위 차이가 또 엄청 크죠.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자, 신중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팀스펙터와 팀벡터. 자, 5대5, 6대5까지 자, 계속해서 한 점차 리드를 이끌어가고 있는 팀벡터. 자, 첫 번째 골은 팀스펙터가 넣었지만 자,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는 팀벡터의 경기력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 자, 이제 6대6을 만듭니다. 하지만 다시 7대6을 만들어가는 팀스펙터와 팀벡터의 경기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시간은 1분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7대7 동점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누가 이기겠다 라는 말을 못할 정도로, 야, 지금 보이면은요, 자, 레드팀의 LED가 떨어질 정도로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자, 충격에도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팀벡터와 팀스펙터. 자, 팀스펙터가 자, 처음 시작할 때 선제골을 넣었던 것처럼 자, 이제는 8대7로 자, 한 골 앞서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부터 9대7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자, 마지막 30초를 남겨놓고 자, 양 팀의 선수들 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10대7 팀스펙터 자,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골대 앞에서 맴돌고 있는, 자, 이게 말이죠. 자, 곧 들어갈 것 서도 들어갑니다. 11대 7. 자, 1세트는 아무래도 팀 스펙터의 자, 승리로 갈 것 같은데요. 12대 7로 팀 스펙터가 1세트를 따갔습니다. 자, 12대 7로 팀 스펙터의 승리. 자, 이제 5분.